뭐 봐?
아, 우리 쌤둥이들한테 애칭 정해달라고 했잖아. 그런데 귀여운 아이디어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
오, 이 댓글 재밌다.
어?
꾸.
라. <laughs> 오, 이것도 귀여운데? 발콩아.
국콩아. <laughs> 어? 둘기야.
무좀아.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내 이사장실 차지하고 앉으니까 좋아?
아. 너무 좋아.
그치 그치, 이 자리 진짜 편하다니까. <laughs> 누워봐 누워봐. 완전 편해. <laughs> 절대 내려놓지 마.
어.
권력의 달콤함이라.
아이씨, 이거 못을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이번에 진짜 사고 치면 안 되는데. 이번에 절대 손 안 때려. 이번에 내가 절대 손 안 때려. 절대 손 안 때려. 간다! 간다! 손 때렸어! 나는 왜 맨날 사고 맞출까? 나도 내가 싫다.
안녕하세요. 구구 언니 있어요?
응? 왠지 낯이 익은데? 누구시더라?
춘향이는 광한루, 얼려먹는 탕후루, 중국집은 동해루, 야구는 일 루, 이 루, 삼 루, 만루. 제 이름은 루루예요.
아, 그 내 친구 구구 동생 루루 맞지? 아, <laughs> 근데 막 멘붕 멘붕 재밌었다고 막 그랬었잖아.
어, 맞아요. 재밌는 멘붕 멘붕은 일루 일루, 일루 일루.
아, 아, 그 언니 그 구구는 그 이사장실 가면 있을 거야.
아, 고마워요.
<laughs> 아, 그 루루, 루루, 루루. 어, 아, 저, 저, 근데 그 루루는 무슨 일해?
제 직업이요? 고민 상담가요.
어? 정말? 어, 잘됐다. 나도 고민 상담 좀 좀 해줘.
그래요. 우리 구구 언니 친구시니까 공짜로 해드릴게요.
꼭 잘. 아니, 그 우리 엄마 아빠가 맨날 밤마다 싸우시거든. 아, 그래서 그 엄마 아빠가 싸울 때마다 내가 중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심판을 봐보세요.
어, 맞네. 해결됐어요. 해결됐어요. 맞아, 내가 심판을 보면 되겠다. 아, 잠깐만, 이럴 게 아니라, 아, 잠깐만 일로 와봐. 어? 루루씨 상담 완전 잘해요. 빨리 다들 상담 받아봐요.
오.
아, 나 원래 돈 안 받고는 상담 안 해주는데.
아, 그럼 저부터 그 제가 이번에 빚을 내서 산 컴퓨터가 있는데 고장이 났거든요. 암만 눌러도 다음 페이지로 안 넘어갑니다. 이 우찌해야 됩니까?
껐다 키세요.
예! 나, 나, 나는 막 밤마다 이상한 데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막 전화 벨소리만 울려도 너무 무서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진동으로 바꿔요.
예!
그지요. 지는요 보다시피 백 킬로그램가 넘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먹다 보니까 건강이 걱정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맨날 많이 많이 먹으면 지는 어떻게 될까요?
이백 킬로그램 넘겠죠?
예!
맞죠, 맞죠? 고민 상담 완전 잘해줘.
그러게.
어머, 루루야, 여기 웬일이야?
아, 왜긴 지나가다 언니 보러 왔지.
진짜 조만간 이백 킬로그램가 넘으려나? 아이, 근데 맛있는 건 못 참겠어. 아유, 아유 죽겠다. 아유, 아유 죽겠다. 아유, 아유.
박공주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하긴 보건실 침대에 누워갖고 과자 먹고 있다냐. 아, 아우, 아우 무거워. 아우.
그럼 과자 부스러기 다 떨어지잖아요. 그건 누가 치우라고요?
아니 너무하네. 어? 구구쌤이 이사장 된 뒤로 피곤하면 언제든지 보건실 와서 쉬라 그랬는데. 아유, 아유 무거워. 아유 무거워.
아, 킹받네. 구구쌤이 뭔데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얘기해요? 당장 나가세요.
아이, 아이 진짜 왜 그러는겨?
당장 나가세요.
아니 왜 그러냐니까.
당장 나가시라고요.
아니 도대체 왜 그러냐고!
침대 무너지니까요.
인정. 아이, 아이 무거워라. 아이고, 아이고 내가 무거워 죽겠네. 아유.
아니야. 박공주쌤을 내 편으로 확실히 만들 필요가 있겠어. 박공주쌤, 제가 앞으로 보건실에 누워서 과자도 먹고 쉬게 해드릴 테니까 제 편이 되어주세요.
참말이요? 아이 나는 무조건 보건이 편이지. <laughs> 콜라 좀 갖다 줘.
예? 우리 구구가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쁜가 했더니 루루씨 닮아서 그런 거였네. <laughs>
루루 씨가 뭐예요? 그냥 편하게 루루라고 부르세요.
그럴까? 그럼 내 아내 될 사람의 여동생이니까 호칭이 처제?
형부?
<laughs> 우리 친해진 기념으로 나한테 떡볶이 쏘는 거 어때?
좋아요. 일루일루.
<laughs> 일로 일로.
학교가 놀이터예요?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laughs> 네, 맞아요. 제가 만든 학교는 놀이터처럼 활기가 넘치고 재미난 곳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착한 척하고 있네.
파, pardon? 뭐라고요?
됐고, 앞으로 보건실에 제 허락 없이 아무나 못 들어오게 하세요.
왜 그래야 되죠?
제 보건실이니까요.
모두의 보건실이에요.
내 보건실이야.
모두의 보건실이라고!
뭐야 언니? 보건쌤 왜 저렇게 재수없어?
원래 저러셔. 이해해야지 뭐.
마음에 안 드네. 나한테 맡겨 언니.
구구쌤, 용서하지 않을 거야.
보건쌤?
어?
뭐야, 루루 씨가 왜 구구쌤 옷을 입고 있어요?
우리 언니가 마음이 약해서 못 싸우니까 제가 대신 싸워주러 왔어요.
나랑 싸우겠다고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보건이! 내가 지켜줄게! 길가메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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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박공주쌤! 가만히 있어보세요. 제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말싸움을 하는 거잖아요.
아이, 그래요?
보건쌤, 솔직히 말해요. 못생겨서 마스크 못 벗는 거죠? 못생겼으면 라바쌤 쪽으로 절루절루. 마스크 벗을 용기 없으면 절루절루.
아, 나 킹받네. 저 마스크 벗으면 너무 예뻐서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눈 멀까봐 안 벗는 거거든요?
그럼 벗어보시던가. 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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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루.
좋아요. 각오하는 게 좋을 거예요.
오, 마스크 벗는다! 어, 눈 안 멀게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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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우와, 보건쌤의 공격을 선글라스를 껴서 막아냈어! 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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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
짜증나. 왜 우리 편은 다 도움이 안 돼. 다 필요 없어. 아, 나와요.
아니, 보건쌤! 괜찮습니까? 보건쌤!
아니, 편 들어줬더니 왜 저런디야? 나 이제부터 이쪽 편 할래요.
아, 그래요?
루루!
루루야, 너 정말 대단하다. 그 철벽 보건쌤을 상대로 이렇게까지 싸우다니.
아, 뭐 별거 아니던데.
루루야, 너 지난번에 멘붕 멘붕 되게 재밌어 했잖아. 우리 승리 기념으로 축하 공연 볼래?
멘붕 멘붕 축하 공연? 좋죠.
그래? 뭉치, 박공주쌤 빨리 해봐요. 응? 아, 루루가 보고 싶다잖아요. 빨리 해봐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렇게요.
아, 진짜 코끼리를 진짜 내가. 멘붕 멘붕 멘탈 붕괴 멘붕 멘붕 멘탈 붕괴. 내가 어제 내가 어제 간만에 학교에 빨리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멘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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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붕
그때 수희 아저씨가 달려와 얘기했지. 뭉치야, 오늘 개교기념일이야. 멘붕 멘붕 멘탈 붕괴 멘붕 멘붕 멘탈 붕괴.
내가 어제 내가 어제 집에 가고 있었는데 우리 집에 불난 거야.
멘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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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붕.
너무 놀란 엄마한테 이, 이렇게 얘기했지. 어, 어, 불이 났네. 엄마, 엄마! 나 저기다가 마시멜로 구워 먹어도 돼?
멘붕 멘붕 멘탈 붕괴 멘붕 멘붕 멘탈 붕괴.
아, 너무 재밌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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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늘은 내 동생 루루가 놀러와서 보건쌤도 물리치고 멘붕 멘붕도 재밌게 봐줘서 기분이 좋아.
아이, 보건쌤 진정하세요. 그 화풀릴 때까지 차라리 저를 때리십시오.
얼마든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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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아, 아, 아파, 아파.